네, 사실 탈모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머리가 한 번 빠지기 시작하면 스트레스가 보통이 아닐 것 같거든요. 오늘 그 시술 현장에도 다녀왔으니까 앞으로는 고민 해결 전문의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이 저 동네 아는 형들하고 얘기해봐야 별 답이 없습니다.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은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원장님, 모발 이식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머리가 듬성듬성해요.
네.
그래서 좀 더 재시술을 받고 싶다. 가능합니까?
네, 가능합니다. 모발 이식 수술은 이 뒷부분에서 두피를 저희들이 떼서 이식을 해주고 나면 처음에는 그 두피가 팽팽하게 당겨서 이 뭐 며칠, 몇 달 정도 당기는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만은 1년 정도가 지나고 나면 두피가 다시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거기서 한 번 더 두피를 떼서 첫 번째와 같은 방법으로 모낭을 나누어서 이제 심어주게 되는 것이죠.
네. 네.
그래서 심어주는 이유는 보통 이제 밀도가 낮거나 아니면 한 번의 수술로 많이 커버를 하지 못했을 때 그때 하게 되는데요.
네.
준비된 자료를 보고 말씀을 드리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실은 많은 고민을 했었습니다.
네. 어이구. 예.
가발을 하시라고 하는 게 더 나을까 아니면은 한번 심어서 어떻게 해보는 게 나을까 고민을 했는데 이 본인이 적극적으로 원하시고 하셔서 일단 수술을 했는데 이 전체를 다 커버하기에는 너무 넓어서 반 정도를 일단 커버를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하고 1년이 지나서 이제 뒤에까지 전체적으로 커버한 경우죠.
예.
이렇게 하면 이 헤어라인이 만들어지고 두피가 덮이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네.
이분은 이 다른 병원에서 이렇게 1차 시술을 받고 오셨습니다. 오셨는데 아무래도 두피가 좀 이 심은 머리카락의 밀도가 좀 낮아 보이는 문제 때문에 다시 심어서 이렇게 조금 더 까맣까맣하게 이렇게 만들어 드린 경우입니다.
아하. 네. 네.
그래서 한 번에 저희들이 뭐 10,000개든 뭐 굉장히 많은 개수로 옮길 수 있다면 한 번의 수술로 다 가능을 하겠지만 실제로 두피의 뒤에 탄력과 밀도 그런 것 때문에 저희들이 옮길 수 있는 모발의 개수가 제한이 되니까 한 번의 수술로 일부를 덮고 다음을 일부를 덮으시든지 아니면 전체를 덮고 그 사이사이를 커버하든지 이렇게 이제 나누어서 하는데 대체로 전체적으로 좀 펴서 덮어놓고 그 다음 1년 지나서 한 번 더 해서 밀도를 좀 높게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저 시술 전에 그 사진을 보니까, 아유, 저 사실 좀 겁이 납니다. 차라리 좀 수돗물 같은 거 틀어서 이렇게 머리 감고 그러면 그 약에 무슨 성분이 있어가지고 머리가 막 자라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참 어렵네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모발 이식 수술을 하고 나면 어떤 뭐 감염이나 부작용, 어떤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고민하시는 분도 계시지 않을까요?
네, 그럼요. 이것도 수술이기 때문에 이 전체적으로 부작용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료를 보시면 모발 이식 수술의 부작용으로는 심은 부위에 이렇게 온폭온폭 패이는 흉터 자국이라든가, 그리고 뗀 자리 또는 심은 부위의 염증, 뭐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데, 이 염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적절한 치료로 충분히 해결이 되고요.
네.
<clears throat> 그리고 통증이나 이상 감각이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 통증은 수술하고 나서 두피가 이틀 정도 좀 당기실 거고, 그 다음에 이 부위를 만지게 되면 약간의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신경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에서 저희들이 두피를 취했기 때문에 가는 신경들이 여기 감각을 주는 신경들이 상해서 이상 감각이 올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빠르게는 2달, 보통 한 6개월 내에 충분히 다 좋아지셔서 해결이 되고요.
네.
안면 부종은 좀 얼굴이 굉장히 많이 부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굉장히 많이 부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보통은 저희들이 5일 내에 모든 붓기가 빠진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면, 이런 분들은 일주일까지 부어 보이시고 며칠 더 부어 보이시는데, 이 시기를 잘 견뎌내시면 머리카락이 새로 생기니까, 물론 저희들도 최선을 다해서 붓기가 덜 생기게 조금 더 세밀하게 하려고 노력은 합니다만 그런 경우가 발생해서 곤란하신 분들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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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제 주변에 뭐 몇몇 연예인분들과 또 그냥 아는 지인분들이 이제 모발 이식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만족도는 뭐 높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뭐 그 정도는 좀 많이 이겨낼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자, 오늘 행복충전은 지금까지 모발 이식 수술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이어지는 시간에는요, 예쁜 이마 라인을 만드는 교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잠시 전하는 말씀 보시고 들으시고 어디 가지 마시고 머리 없으신 분들 끝까지 거기 계세요. 네, 여러분의 건강과 아름다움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충전 행복 플러스. 오늘은 자연스러운 모발 이식술과 헤어라인 교정에 대해서 신동필 원장님 모시고 말씀 듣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다가 나도 머리가 그런데 아우 이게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지금. 궁금한 사항은 메디컬 TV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글 남겨주시면 아주 열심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장님, 그 탈모 증상이 없는데도 이렇게 라인 때문에 모발 이식을 하는 분들이 있다고 그래요. 이것을 뭐 성형 모발 교정이라고 한다는데 맞습니까?
네, 저희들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준비된 자료를 보면 말씀드리면요. 보통 탈모에 하는 모발 이식 수술은 탈모가 진행된 부위 또는 선천적으로 아주 이마가 넓다든가 그런 부위에 이식을 해서 이 탈모 치료의 목적으로 사용을 하는 것이고요.
주로 남성에서 적용이 됩니다.
네.
물론 여성분들도 정수리 쪽에 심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남성이 되고요. 근데 이 성형 모발 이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얼굴의 비례에 맞도록 이마선의 높이를 조절하거나 아니면 이마는 지나치게 넓지는 않는데 이렇게 M자 부위가 많이 들어간 분들을 이 모발 이식 수술을 통해서 심어줌으로써 이렇게 헤어라인, 예쁜 헤어라인을 만들어주는 그런 수술들을 저희들이 성형 모발 이식 수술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이마의 모양을 보시면요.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 얼굴은 이렇게 턱에서부터 코까지가 3분의 1이고 코에서 눈썹 중앙 부위까지가 3분의 1, 그렇다면 눈썹에서 헤어라인까지 거리가 3분의 1이라고 보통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이 기준이 아주 절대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이렇게 비례가 맞아야지 조금 더 예쁘다라고 되어 있고요.
네. 네, 정말 이쁘네요.
네, 예쁘죠?
예.
그리고 또 이렇게 M자 부위도 이 M자가 너무 깊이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머리를 내리고 있을 때는 모르겠지만 올린 머리를 했을 때는 얼굴이 위쪽이 많이 넓어져 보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제 이 부위를 채워서 수술을 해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라인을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예. 네.
사진을 조금 더 보시면 예쁘신 분들이죠. 이렇게 헤어라인의 높이도 적당하시고 그리고 M자 부위에도 너무 많지도 않게 너무 적지도 않게 모발들이 있으면서 좋은 라인들을 보여주고 있으시죠.
예. 예. 예.
실제로 이마가 이렇게 아주 높은 경우가 아니라면 약간 높은 것도 오히려 더 시원스럽게 보이기 때문에 더 낫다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런 분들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마가 너무 지나치게 좁다기보다는 약간 시원하면서 그 대신에 동그스름한 이마니까 아주 예쁘게 되는 것이죠.
네. 네.
저희들이 이 성형 모발 이식 수술을 통해서 이제 그런 이마 라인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저도 모르게 지금 자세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제가 이렇게 많이 쳐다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카메라 일로 넘어왔네. 예. 한참 쳐다봤습니다. 예, 너무 이뻐가지고. 이 헤어라인 모발 이식, 이것도 다른 그 이식과 좀 같은 방법으로 진행이 됩니까?
네, 수술 방법이나 그리고 수술의 경과 그리고 또 수술 후에 나오는 결과까지는 동일합니다.
네.
부위가 약간 다르다는 차이 외에는 없습니다.
네, 그런데 이마 앞쪽에 있는 머리카락은 얇고 머리 뒤쪽에 있는 머리카락은 굵잖아요. 그런데 뒤에 있는 머리카락을 앞에다 심으면 왠지 부자연스럽진 않을까 궁금한데요.
네, 그게 저희들의 가장 큰 고민입니다. 실제로 머리카락이 굵기가 조금 가느신 분들은 이 뒷머리에서 채취해 와서 앞쪽에 심어줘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요. 머리카락 자체가 많이 굵으신 분들은 그 머리카락을 갑자기 가늘게 만들 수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저희들이 머리카락을 심을 때 이 뒤에서 뗀 모발 중에서 가장 가늘고 보들보들한 모발들을 앞쪽 라인에다가 심게 되고요.
네.
그리고 조금 더 굵은 모발들은 아무래도 뒤쪽으로 원래 머리카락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쪽으로 넣어서 이제 그 자연스러움을 조금 더 주려고 애를 쓰고요. 그리고 또 밀도인데요. 밀도는 너무 머리카락이 빽빽하게 있다고 해서 더 자연스럽진 않으니까 간격을 약간 조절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주려고 하고요.
네.
그리고 또 라인 자체를 이렇게 심을 때 똑바른 선상으로 심으면 바비 인형에 머리 꽂아놓은 것처럼 그렇게 실제로 보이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경우에는 이 약간 지그재그로 라인을 꾸불꾸불하게 디자인을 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 사례는 없습니까?
네, 사진을 보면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 사례가 좀 궁금한데요.
네. 실제로 이런 분들은요, 이 이마 자체도 굉장히 높고 그리고 M자가 깊어서 저희들이 이제 여기 M자 부위를 수술적으로 채워둔 사진입니다.
네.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밀도가 아주 정상적이다라고 할 정도는 못 되죠. 그렇지만 이제 이게 이 정도가 오히려 저희들은 좀 더 자연스럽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보시면 이런 분들은 이마가 눈썹에서 시작해서 한 10cm쯤 되는 분입니다. 아주 넓죠.
네.
그런 경우에 저희들이 여기 이 부분 앞부분을 한 2.5cm 정도 밑으로 당겨 내려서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 뒀죠.
네.
이렇게 M자 부위도 채우면 더 좋은데 원하지 않는 분도 계시고 하셔서 이렇게 심어뒀고요.
네.
이런 분들은 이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신데요. 여기 연세가 있으신데 M자가 깊고 이마가 넓어서 올백을 한 번도 못 해보셨다고 하시는 분이라서 저희들이 심어두면 이렇게 라인이 요 옆부분이 채워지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마 라인이 내려오게 되는 그런 경우입니다.
예. 네. 뒷머리를 심었는데도 뭐 크게 티가 안 나네요. 또 다른 사례가 있나요?
네, 방금 보여드린 이 사진들은 이 헤어라인을 전체적으로 당겨내린 경우고요. 지금부터 보여드린 사진들은 이런 분들은 보시면 요 부위가 이 다른 이마의 라인, 눈썹에서 시작해서 헤어라인까지의 거리는 그다지 뭐 많이 높거나 그러진 않는데 유독 이 부위가 M자 부위가 들어갔죠.
예.
저희들이 심어놓으면 요렇게 이제 요 부위를 채워주면 조금 더 요렇게 되고요.
네.
그걸 좀 더 근접 촬영을 하면 이렇게 이 M자가 들어간 부위들을 요쪽 방향으로 몰래 머릿결이 있는 방향대로 해주면 이 헤어스타일 하기가 조금 더 편하실 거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런 분들은 뭐 많이 심하진 않지만 M자 이마인데요.
네.
뭐 이분은 자기가 M자가 있든지 없든지 간에 늘 올림머리를 하시는 분이신데 이 저희들이 수술적으로 여기 중앙 부위는 채우지 않고 옆 부위만 채워서 요런 머리카락들을 만들어서 이제 좀 동고스름한 그런 형태의 이마를 만들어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뭐, 좀 전에 사례는 뭐 크게 심한 사례는 아니었는데, 이 앞쪽 라인을 좀 해결하려면, 특히 M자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몇 가닥이 필요합니까?
네. 면적에 따라서 차이가 많은데요.
네.
저희들이 보통 남자분들 하나도 없으신 분들은 한 4,000 모발 정도까지 심는데요. 여자분들 헤어라인 쪽은 1,500개에서 2,500개 정도의 모발. 예, 면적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오.
네, 그런데 아까 사진을 보니까 헤어라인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인상이 굉장히 어려 보이고 또 귀여워 보이기까지 하는데요. 그런데 이식술을 받고 나서 일상생활로 복귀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나요?
수술 후에는 저희들이 붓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하루 정도는 이렇게 붕대를 감아두기 때문에 그날은 일상생활 못 하실 거고요.
네.
그 다음날 붕대를 풀고 병원에서 머리를 감아드리고 나면 이마가 살짝 붓습니다. 그래서 앞머리를 이렇게 내리고 다니시는 분들은 한 3, 4일요. 그리고 혹시나 뭐 올림머리를 하고 다니셔야 되는 분들은 한 5일, 6일 정도의 시간적인 여유가 필요하십니다.
사실 뭐 헤어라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헤어라인 못지않게 중요한 게 눈썹입니다. 눈썹이 어떠냐에 따라서 사람 인상이 좀 많이 달라지는데 눈썹도 같은 방법으로 이식이 됩니까?
네, 눈썹도 같은 방법으로 뒷머리를 떼서 아니면 옆머리를 떼서 이식이 가능하십니다.
예. 오.
눈썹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예.
이 자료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눈썹이 너무 없으면 사람이 좀 약해 보이고 그러기 때문에 이 환자분들이 원하시는 눈썹 모양을 디자인해 드리는 걸 저희들이 우선으로 생각을 하고요.
예.
이 눈썹 이식은 다른 부위와는 다르게 모발의 범위나 눈썹의 모양이죠.
네.
그리고 밀도, 방향 등이 아주 잘 조절이 되지 않으면 삐죽삐죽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저희들이 하고 있는 모발이식 수술 중에서는 상당히 까다로운 부분입니다.
네. 아.
그렇지만 이 각도를 아주 피부에 바싹 붙여서 심고 최대한 가는 모발들을 이렇게 골라서 심으면 나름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사진을 보고 말씀드리면 이분은 여자분이신데요. 이렇게 눈썹이 오다가 없고 뭐 많이 약하니까 저희들이 심어서 이렇게 조금 더 강하게 만들어 뒀는데요.
네. 예.
이분 말씀으로는 눈썹을 아침마다 늘 그려야 되는데 조금 덜 그려도 돼서 편하다. 뭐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아하.
이런 분들은 남자분들인데요.
네.
이렇게 눈썹이 거의 없으신 분들 이렇게 눈썹을 조금 더 빡빡하게 만들어 둔 분이고요.
예.
그리고 이런 분들은 이 눈썹이 너무 처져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처져서 너무 인상이 약해 보이는 분들은 심어두면 조금 더 이렇게 눈썹이 진하게 보이게 됩니다.
네. 예, 예. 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머리가 많이 빠지는 분들에게 해주는 얘기가 있어요. 모자 쓰고 다니지 마라. 모자 쓰니까 자꾸 빠진다. 그런 말씀도 많이 하시거든요.
네.
진짜 빠집니까? 아니면 어떻습니까?
저도 그런 질문들을 참 많이 듣는데요. 저희들이 볼 때는 이렇게 이 모자를 쓰는 것은 크게 영향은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자를 사실은 이렇게 머리카락이 많이 없어서 자외선이 바로 두피에 대일 정도가 된다면 오히려 이 모자를 쓰고 다녀서 가리는 게 더 낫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리죠.
네. 아, 자, 오늘 충전행복 플러스 이 탈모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탈모의 해결책, 모발 이식술과 아름다운 이마를 위한 헤어라인 교정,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자세히 알아보고 있는데, 야, 많은 분들이 궁금증을 올려주고 계신데, 시청자 여러분들의 궁금증 중에 한두 가지 질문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안녕하세요. 21살 된 남자입니다. 학점 취업 등의 고민을 하고 있을 나이에 머리 때문에 더욱더 큰 고민입니다. 제가 선천적으로 옆머리가 없어요. 그리고 이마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옆머리 이식과 이마 헤어라인 교정을 받고 싶은데 두 가지가 다 가능한지요? 그리고 군대 가기 전에 수술을 받고 가는 게 좋을지 아니면 제대 후가 좋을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했습니다. 이 고민 진짜 많네요. 예. 옆머리까지 없으면 이거 어떻게 하죠? 네?
네, 그렇습니다. 많이 고민이 되실 건데요.
네.
저희들이 옆머리를 전체적으로 이식을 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범위가 너무 넓어서 그렇죠. 근데 대부분 분들은 이 헤어라인이 너무 옆으로 가서 이마가 더 넓어 보이고 옆머리가 더 없어 보이는 분들이기 때문에 대체로 이제 이식을 할 때는 헤어라인은 적당한 위치까지 당겨 내리고 옆부분에도 이렇게 지금 완전히 귀 위에까지 갈 수는 없지만 대체로 앞부분을 충분히 보강을 해서 머릿결의 방향을 뒤쪽이 덮이도록 이식을 해두면 충분히 그 부위를 커버를 같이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군대 가기 전과 후.
네, 군대 가시기 전에 2주 정도의 여유가 있다면 수술이 가능하실 거고요. 그보다 더 촉박하시다면 갔다 오셔서 하시는 게 나으실 겁니다.
네. 이제 군대 가서 이제 여러 가지 좀 편하려면 이제 군대 가기 전에 하는 것도 괜찮아요. 네. <laughs> 노후간 생활 좀 잘하려면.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더 궁금한 거 있는데, 우리 좀 시청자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먼저 물어본 다음에, 예, 제가 또 개인적으로 물어보겠습니다.
네.
있죠?
네, 오늘은 또 어떤 궁금증이 올라왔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2살 여대생입니다. M자 이마라인이 콤플렉스라서 늘 앞머리를 내려서 이마를 가리고 다니는데요. 저도 헤어라인을 교정해서 앞머리를 올리고 다니고 싶어요. 그런데 헤어라인 교정을 하면 학교 다니는데 지장이 있을 것 같아 고민인데요. 문제가 없을까요?
네, 굉장히 고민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원장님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게 하루 정도는 이 붕대를 감아두기 때문에 아마 학교는 못 가실 거고요.
네.
그리고 붕대를 풀고 나면 하루 이틀 정도 이마가 좀 부어 보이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때는 모자를 쓰고 가시든지 아니면 앞머리를 내리고 가셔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앞머리를 내리고 다니실 수 있다면 2, 3일 정도의 여유. 만약에 앞머리를 내리고 다니지 못하고 옆으로 쓸어야 된다든가 이러면 한 5일 정도의 여유가 있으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지금 방송 시간이 이제 다 돼가니까 막 궁금한 게 막 생각나는 거예요. 머리숱이 좀 없어서 흑채를 이렇게 뿌립니다. 흑채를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그것은 머리가 빠지는 게 더 도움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흑채 뿌리면 좀 더 잘 빠지나요? 머리가?
아니요, 그건 그렇진 않습니다. 흑채를 쓴다고 해서 머리카락이 더 심하게 빠진다 이런 건 아니고요.
네.
다만 흑채는 이 세척을 해낼 때, 세정을 해낼 때, 머리를 감을 때 충분히 이렇게 세척을 잘 해줘야지 이 두피에 남아서 계속적으로 두피를 자극하고 하는 일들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신경 쓰신다면 뭐 흑채를 사용하시는 거는 저희들이 탈모의 원인이 되고 탈모를 더 가속화시키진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마음껏 뿌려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모발 이식술과 헤어라인 교정을 고려하시는 분들께 조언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이 말씀은 정말 꼭 드려야 되는 말씀인데요. 이 많은 분들이 포기를 하십니다. 이렇게 머리카락이 빠지면 약을 먹을까도 하다가 이걸 어떻게 뭐 10년씩 평생을 먹냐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포기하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아플까봐, 덜 날까봐 이렇게 사실은 많은 분들이 주저하시고 고민하시고 그러다가 보면 포기를 하시게 되는데요. 어느 순간이 되면 또 필요한 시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젊으실 때부터 포기하지 마시고 이렇게 약을 적극적으로 드시고, 그리고 또 다른 방법들의 치료를 하시고, 그러다가 영 안 되면 수술이라는 좋은 방법도 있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꾹 쭉 끌고 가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좀 자신감을 좀 가져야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까지 저희들의 질문을 잘 답해주신 신동필 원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의학 전문 리포터 김두루 씨도 아주 두루두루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일상생활에서 탈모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샴푸는 아침보다 저녁에 하는 게 좋다라고 하고요. 또 빗질도 자주 하면 두피가 청소가 돼서 탈모를 좀 예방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또 하나, 저희 행복충전에서 준비한 건강체조를 좀 보시면 여러모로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확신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건강체조 보시고 채널 돌리세요. 여러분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무릎을 꿇고 등 뒤에서 깍지를 낍니다. 턱을 가슴으로 내리면서 등을 둥글게 말아 내려갑니다. 정수리가 바닥에 닿고 엉덩이는 천장을 보게 합니다. 깊은 호흡 5번 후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기어가는 자세를 합니다. 팔을 곧게 펴고 엉덩이는 최대한 들어올립니다. 시선은 발과 발 사이를 봅니다. 깊은 호흡 5번 후 제자리로 돌아옵니다.